자, 이제 봄맞이 2탄. 네, 2탄. 엄청난 효과. 끝까지 보시면 엄청난 효과. 돈도 별로 안 들고요. 제가 해본 것 중에 요렇게 하면은 참 효과도 좋고, 예, 또 여러 가지로 편한 게 있어서 제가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우리가 다육이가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종류도 많고 숫자도 많고 한데, 이렇게 작은 분에 있는데 심었는데 계속 분갈이를 뭐 3개월에 한 번, 6개월에 한 번, 1년에 한 번 자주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자주 안 해준다고 되게 자주 안 해줘서 통통하지 않고 예쁘지 않다고 많이 말씀하셔서 제가 이제 요거를 소개를 해드려요. 작은 화분인데 요렇게 통통해. 작은 화분인데 화이트 그린이가 요렇게 작은 화분인데 통통한 이유. 예. 그래서 저도 다육이가 굉장히 뭐 한 셀 수도 없이 많잖아요. 근데 그거를 봄마다 다 분갈이 해줄 수는 없죠. 저는 3년에 한 번 해줄까 말까 5년까지도 가고 해요. 그렇지만 요거 한 가지는 요 봄에 한 번씩 해주는데요. 3년을 분갈이 안 해도 통통한 이유는 그냥 놔뒀다고 물만 먹어서 그렇게 통통해지지는 않잖아요. 그래도 영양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작은 분을 통통하지 않으면 안 예뻐요. 진짜 다육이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 이제 간단한 걸 뒤에 소개를 드릴 텐데, 다육이는 분갈이를 자주 한다고 예뻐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런 거는 막 분갈이하면 후두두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분갈이 했을 때 그 퇴비는 최소한 한 3개월 정도, 예, 3개월에서 늦게까지는 6개월 정도면은 다 퇴비가 물살로 다 떠내려가서 마사만 남게 돼요. 예. 그래서 이런 거를 적절하게 해주시면 좋은 거라서 말씀드려요. 그렇다고 그때마다 3개월에 한 번씩, 6개월에 한 번씩 분갈이를 하는 거가 이쁠까요? 그렇지가 않잖아요. 예, 분갈이를 하면서 몸살을 많이 하니까 꼭 필요한 거는 해야죠. 예, 꼭 필요한 건 해야 되지만 그렇지 않은 거는 요 정도만 해줘도 분갈이 효과에서 제가 뒤에 이제 자세히 섞는 것까지 말씀드릴 텐데, 약간 좀 상태가 안 좋아진 것들은, 안 좋아진 지금 현재 상태인 것들을 분갈이하면 후두두 떨어지거나 죽거나 너무 어린 것들을 분갈이하면 죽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봄에.
자, 그래서 필요한 준비물은 <clears throat> 첫째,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피트모스, 이렇게 퇴비, 분말 알갱이, 저곡토 요 세 개를 준비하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요거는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 그리고 요 모듬 많이 하셨잖아요. 겨울에 모듬 한 거, 그거까지 제가 이렇게 분갈이 안 하고 키우는 방법, 요거까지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이 지금 하는 방법은 그 키핑하시는 분들, 또 뭐 노지 주택 막 이런 데서 옥상 같은 데서 키우시는 분들이 하면 좋은 거예요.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하나를 덜 섞고 안 섞고의 차이는 있는데, 키핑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걸 다 분갈이는 할 수 없고, 분갈이를 한다고 해서 다 예뻐지진 않아요. 몸살을 많이 하니까. 그래서 노지에서 하시는 분들, 노지에서 하는 분은 첫째 피트모스 하고 저곡토. 제가 저곡토를 참 좋아하잖아요. 저곡토는 안 쓰면 손해, 내 다육만 손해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고, 그 피트모스를, 이거는 분갈이를 하는 게 아니라서 피트모스 하나에 저거, 이거는 가는 게 좋아요. 아주 한 소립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저곡토 하나, 이 퇴비, 전 지렁이 분말을 쓰는데 알갱이면, 분말도 괜찮지만 알갱이면 더 좋아요. 예. 이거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저는 있는 거 쓰는 거예요. 그냥. 예, 지렁이 분말 이렇게 1대1대 1로 해서 섞는데, 노지는 항상 좀 피트모스가 들어가야 돼요. 왜냐? 노지는 햇볕도 위에서도 뜨겁지만 밑에서도 뜨겁잖아요. 그리고 물 주면 바람이 많으니까 금방 마르잖아요. 그러니까 얼굴이 굉장히 어때요? 작아지잖아요. 그거를 약간 방지하기 위해서 피트모스를 섞는 거예요. 피트모스가 퇴비는 아니죠? 예, 퇴비는 아닌데 약간 물을 머금고 내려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걸 해줄 때, 분갈이는 아니더라도 이걸 해줄 때 그 송곳 같은 거로 좀 흙을 많이 풀어줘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제가 많이 얘기를 했던 거였잖아요. 분갈이를 하지 않고 그런 다음에 그걸 많이 섞지 않아도 되죠. 퇴비는 진짜 많이 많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다육은. 네, 약간씩만 필요해요. 그냥 봄에 요런 때에 해주는 건데, 요렇게 해서 쏙쏙쏙쏙 구멍이 난데 이렇게 해주면은 더 들어가겠죠. 네. 그래서 요렇게 살짝 해준 다음에 이제 물을 한번 주는 거예요. 물을 한번 주고, 피트모스가 들어가면 좀 날아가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물을 한번 주고, 그 다음에 마사를 올려놓거나 그 동생통과 그 약간 산성 성질이 있는 그 난석 있잖아요. 그걸 올려주셔도 돼요. 그래서 어느 것도 뭐 지지대, 이건 지지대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예, 노지에서 키우실 때. 그리고 이 조그만 거가 예쁜데 계속 분갈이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영양도 필요하죠. 아무래도 작으면은 뿌리가 덜 들어가겠죠. 그럴 때, 요럴 때 저는 작은 것들은 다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예, 송곳으로 좀 이렇게 이렇게 콕콕콕콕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다 이렇게 자꾸 느슨느슨하게 해줘야지 그게 들어가잖아요. 위에만 머물지 않게. 예, 이렇게 묵은 것들, 예, 묻은 것들을 해주셔도 돼요. 3년 미만, 뭐 1년 조금 됐는데 좀 그런 것 같다, 영양이 조금 부족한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해주시면 괜찮아요. 오래된 것도 괜찮고 한 6개월이 지났다라고 하시면 해주셔도 괜찮아요. 네, 알갱이가 좋죠. 자, 이번에는 베란다 걸이대 할 거예요. 예, 베란다 걸이대. 좀 웃자람이 걱정된다. 난 베란다가 없고 좀 바람이 없고 웃자란 게 걱정이 된다 그러면은 피트모스를 안 섞으셔도 돼요. 저곡토하고 퇴비만 섞으셔도 돼요. 근데 알갱이면 더 좋죠. 예, 알갱이면 더 좋아요. 왜냐면은 한꺼번에 물로 내려가지 않게, 예, 알갱이면 괜찮아요. 근데 이 퇴비만 하면은 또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요거를 섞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베란다 걸이대나 베란다에서 키우실 때 좀 오래되고 그렇다 그러면은 위에 거를 살짝 걷어내고 많이 구멍을 해주신 다음에, 예, 다음에 요거를 살짝만 올려주는 거예요. 그냥 살짝만 올려줘도 돼요. 많이 안 올려주셔도 돼요. 너무 과한 거는 안 하니만 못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예, 그러니까 몸살 안 하면서 분갈이한 효과, 예, 좋죠. 근데 제가 이거가 해주면은 댓글이나 저 문자로 이게 무슨 정석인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냐고 저한테. 그래서 제가 이 퇴비만큼은 걱정이 많이 <laughs> 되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좋더라 라는 거예요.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거지 뭐가 완벽한 게 있어요 세상에는요? 없잖아요. 예, 써보니까 좋더라 해서 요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라고 하는 거고, 이 모둠은 이 액체 비료를 쓰면 좋아요. 액체 비료를 해서 저면관수를 하는데, 이거가 저면관수를 하는 게 오래 가지는 못해요. 저면관수의 액체 비료는 채 한 달도 못 가죠. 물을 주면 더 빨리 내려가니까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먼저 하는 거고, 제가 워낙 많으니까 이렇게 하는데, 요런 것들은 화엽 있잖아요. 화엽을 이렇게 이것도 살아있는 거니까 다 화엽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공간이 생겨요. 공간이 생기면 그 사이사이에 넣어줘도 돼요. 그 대신 이게 채워주는 거는 큰 거가 들어가지 않아도 되죠. 소립을 시키셔도 되지. 이렇게 해서 톡톡톡 하면은 안에 넣지 않아도 물살에서 쫙 퍼지기 때문에 이것도 분갈이하는 효과가 되는 거. 이걸 분갈이를 어떻게 하겠어요. 해도 예쁘지가 않죠. 또 그러니까 예쁘지 않은 걸 반복하지 않고 자꾸 이런 거를 여기 유지하면서 예쁘게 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이 흙 배합토만큼은 뭘 하면은 너무 태클을 많이 거시니까 네가 정답처럼 얘기하는 게 맞냐 막 이런 식으로 하셔서 조심스럽긴 해요. 하지만은 제가 해보니까 이거는 효과가 좋더라라는 거예요. 예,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네, 너무 쉬워요. 이거는 가지고 있는 거에 보충만 하면 되는 거니까 송곳이 필요할까요? 예, 그런 거 정도 필요하고 효과는 굉장히 좋은 거. 이렇게 해서 제가 노지에서 키우는 거, 거리대 베란다에서 키우는 걸 나눠서 이렇게 가르쳐 드렸으니까 거기에 맞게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하면은 한 또 1년 정도는 괜찮아요. 예. 원래 이 다육이는 엄청 척박한 곳에서 자라는 식물이에요. 예, 그러니까 너무 과하지 않게 요 정도만 해줘도 좋아요. 네.